됐다.
사람도 낄 거면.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못생긴 삐뽀루 씨와 함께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shut up. 네, shut up. 시작하죠.
네, 이분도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와서 한 번씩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삐뽀루 좀 구독해주세요. 구독자가 있어요.
네, 구독 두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네, 때릴까요?
<laughs> 구독 두 번씩만 해주시면,
네, 캥거루상 유튜브를 구독했다면 한 번 더 누르세요.
네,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아, 나 진짜.
네, 일단은 매칭이 잡혔기 때문에, 야, 이거 근육 봐라, 근육. 아유. 야야야, 야, 만만하냐? 야, 야.
아니, 안 만만해. 어딨냐?
야야, 삐뽀리, 삐뽀리, 이 자식.
나 삐뽀루거든?
삐뽀리. 네 닉네임 삐뽀리잖아.
삐뽀. 아, 그래?
삐뽀리로 지어놓고 어디서 삐뽀루라고. 야, 짭조쿠라는 사람 있다, 짭조쿠.
뭐야?
야, 짭조쿠 참교육해야겠다.
짭초코 누구야, 근데?
야, 감히 보겸님의 가족쿠, 짭조쿠, 짭조쿠 이 자식아. 짭조쿠 얘는 내가 반드시 죽인다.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누구?
야, 이 짭조쿠야.
누구냐고?
몰라. 아무튼 난 짭조쿠를 싫어해. 이 짭조쿠 자식.
나도 싫어해.
보겸TV 구독도 안 한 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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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자식.
야, 짭초코 만나면 죽이자.
아.
콜?
야, 짭조쿠 얘는 진짜 죽여야 된다. 감히 우리의 신성한 가족쿠의 닉네임을 더럽히다니. 이 자식.
앙, 개무띠.
어? 헬멧 레벨 2?
어.
뭐야 이거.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많이 모였냐?
야, 근데.
아, 스쿼드라. 야, 스쿼드로 잘못 써가지고 우리 팀 4명 됐는데?
야.
야, 일단은 바로 내리자. 내리기 뜨자마자 내려.
아, 싫어. 그런 거 없어.
야!
하지마, 그냥. 아, 진짜.
삐뽀리, 삐뽀리, 삐뽀리 어디 갔어?
야.
야, 어디 갔어?
야, 뭐야, 나 몰라.
<laughs>
나 몰라. 나 이쪽으로 갈게, 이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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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상가족 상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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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친다, 지나친다. 아, 진짜. 너의 이름은 이냐 뭐냐? 됐다, 됐다, 됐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니 보인다, 니 보인다, 니 보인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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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너의 이름은, 너의 삐뽀리는.
진짜 나 오만 들고 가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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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우리 언덕에 내렸다. 언덕에 내렸다. 이거 뭐냐? 이봉주 온라인 뛰어야 되는데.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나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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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야, 저기 사람 있다. 사람 있어요. 예, 튀어, 튀어, 튀어. 야, 사람 나 죽인다. 나 죽인다. 나 죽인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캥거루상 조심. 아, 아.
빨리 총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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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다쳤어요. 나 죽었어요. 님, 나 죽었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짭초코 별로. 캥거루상 여기 있다.
내가 널 거 죽여줄게.
아, 진짜 뭔데?
진짜 뭔데? 야, 뭐야.
얘 누가 총 쏴, 누가 총 쏴! 뭐지?
뭐라고?
이거 꺼내. 한조 짱짱맨. 안녕! 안녕, 한조야.
왜 나도 얘기 좀 하고.
예! 나 죽었다!
너 수고, 수고. 그냥 죽어.
Hi!
나가자, 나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나가. 야, 탈출각이다. 야, 한조야, 한조야, 이거 탈출각이지? 야, 한조야, 이거 탈출각 아니냐? 뭐냐, 이건?
한조 누구니, 근데?
수고 기절. 야, 한조야.
한조 누구야?
야, 저번에 캥지삼 그 사건 기억나냐? 캥지삼?
야, 기다려봐. 내가 네 방송 볼 때 있잖아. 생방 볼 때.
야, 캥지삼 이거.
야, 한조가 너한테 네 여친이라 했거든? 뭐냐?
아, 이분!
어.
아, 뻥쟁이야, 뻥쟁이.
응, 없애야겠네.
아니, 없애는 건 아니고 친한 분이야, 친한 분.
아, 필요 없어.
아니, 뭘 필요 없어, 친한 분인데.
어떻게 친한 분인데?
그냥 유튜브 하다가 만나신 분이야. 굉장히 친하신 분. 응.
나 리포 별로, 아니, 나 한조 별로인데.
일단은 바로 게임 시작. 아, 야, 팀모드, 팀모드, 팀모드.
한조 별로인 건 안 비밀. 듀오라, 듀오.
허언증 환자인데.
누구?
<laughs> 허언증 말기.
와, 야, 잘해봐라, 잘해봐라, 잘해.
허언증 말기. 야, 허언증 말기. 한조 짱짱맨 씨.
오늘은 듀오로 맞짱 까자.
제가 한번,
맞짱 까죠, 맞짱 까.
야, <laughs> 허언증 말기인 한조 짱짱맨 씨.
네.
아야, 한조.
네, 한조님? 한조님.
이분이 한조를 좀 싫어해서, 네, 좀,
저와 같은 거네요. 전 찐펀데.
찐. 야, 그래도 내가 너 로켓 방송할 때마다 1000 이상 올려준다.
한조님?
아이, 감사합니다. 우리 또, 갓한조님께서 또 이렇게 또 로켓을 많이 많이 올려주시는데 지금 10밖에 안 되네.
네.
지금 무슨 일이냐, 이거?
인정.
지금 10개밖에 안 된다? 야, 1000 이상.
이 사람 거짓말이야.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 가자. 이 왜,
아니야, 근데, 이 사람, 아, 뭐야, 이건.
허언증 환자. 왜 그래?
그리고 로켓 1당 1000원이라는 거 허언임. 야, 역시 허언. 야, 이건 그냥, 야, 허언이죠, 허언.
야, 장 허언이 아닌데? 정신, 아니,
허언증 말기죠, 허언증 말기. 정신병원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허언증 말기. 우리 한조.
우리라니. 말이 좀 심하다.
왜?
우리 따윈 아니지.
아, 친하게 알고 지내는 사람인데.
실제로 만나봤어?
아, 그건 아니지만.
야, 한조님, 여친 없으면 말하지 마세요.
아이, 아무튼 그래도.
얼마나 열심히 사귀었으면 자기가 여친이 되려고. 거의.
아이, 아무튼, 솔로끼리, 좀, 그렇게.
나 솔로 아닌데?
로켓 100개 넘는 거, 정말 감사합니다.
님 나 솔로 아님?
스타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님 아님 나 솔로.
스타주님, 반갑습니다.
앙, 반갑디.
반갑습니다.
안 반갑고요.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바로 뛰어내려 보도록 할게.
아, 싫어. 바로 뛰어내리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공항까지 가볼까?
공항?
아니다, 야, 그냥 마을 중심부에서 뛰어내릴까?
그래, 피크, 피크 여기서 뛰어, 피크.
그래, 피크 니가 뛰어내리면 뛸게.
피크.
님. 님아? 캥거루님?
네네. 아스타존님 같이 해요. 네, 이 판 끝나고 친추 걸어주세요. 지금 내려내.
맞아요?
이 판 끝나고 친추 걸어주세요. 닉네임 캥거루상입니다.
네,
친추 걸어주시면 제가 바로 받겠습니다.
네, 삐뽀리도 좀 친추해주세요.
네.
저 외로워요.
네, 아닙니다. 네. 이거 끝나고 제가 친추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받아드릴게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야, 삐뽀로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이 사람 뭐냐?
네, 같이 합시다. 네, 이 판 끝나고 같이 합시다.
야, 뒤에 나도 좀 태워주라. 야, 기다려봐. 나 어디로 가고 있어. 나 이상한 데로 가고 있어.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위험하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저 사람 나 내려내.
뚜카페, 뚜카페, 뚜카페.
아, 야, 사람들 모였다. 뛰어, 뛰어, 뛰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 도망가.
어디로?
어, 뒤 도망가. 야, 근데 치킨 뜯어본 적 있냐, 푸빠? 아, 내가 또 6위까지는 해본 적 있는데 치킨은 또 뜯어본 적이 없지. 야, 한조야, 닌 치킨 뜯어본 적 있니?
디나하고 자빠졌네.
한조야, 니 치킨 뜯어봤어?
얘는 안 뜨다?
근데 일단은 피크 여기로 좀 가줄게요. 여기에 차가 있는 걸로 알거든? 내 생각에는.
야, 캥거루야. 헤이, 솔로. 무시하지 마라, 솔로야.
안 하는데,
솔로. 같이 가, 솔로야. 좀만 멈춰줘.
왜, 이제 곧 헤어질 커플분.
죽을래?
아, 좀 말이 심형했습니다. 네.
네.
나는 배그한다. 아, 진짜?
네, 19세 아니죠, 저분.
배그, 배그. 어, 야!
왜?
야, 저격총! 저격총!
얘 잡아.
안 개못대. 저격총? 저격 떴죠?
얘 나 피스톨 좀 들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격 떴죠, 저격?
USP 뭔데, 진짜.
저격총 떴죠?
네. <laughs>
자, 위층으로 올라가 줍니다. 어, 위층이 없냐, 여기?
없어, 여기는.
야, 위층 없네. 야, 오저다리.
어, 잠시만.
아크도 하는데 뭘.
야, 나.
아, 아크 서버는, 뭐.
야, 기다려봐. 야. 아니야, 기다려봐. 나 따발총 들었어.
뭐 있지, 아샤. 나 저격총이다.
써도 될까, 너?
어, 야, 한 발 쏴버렸다. 한 발 쐈다. 아, 한 발 뺐다. 아.
아?
그래서 일단은 2층이 있는 집을 한번 저기다. 저기다.
누구 있는 것 같아.
야, 누구 총 쏜다, 총 쏜다.
야, 숙여서 갈까?
이 위층으로 가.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또 우리 갓한조님께서 또 우리 추천, 아, 추천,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맛도둑 추천, 아, 좋아요. 2층 올라가자, 일단.
오, 미친, 잠시만요.
야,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야.
어! 팔로우 감사해요. 추천 감사해요. 야, 나 살려! 야, 삐뿌리 나 살려줘. 빨리 와서 나 살려.
아, 진짜 귀찮아 죽겠구만.
와서 나 살려, 빨리, 빨리.
헬멧 좀 들고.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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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야, 빨리!
어떻게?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의료 상자 좀 가져가고, 배낭도 좀 가져가고, 총구도 좀 가져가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에이, 에이, 에이. 오케이.
<gasps> 방탄복 레벨 3? 뺏겼네. 레벨 2라도.
아! 가방 꽉 찼다. 아, 이거 SMG 버려야겠는데?
난 가방 하나 가져갔지롱.
뒤에서 아까 계속 쏘고 있었, 아, 그래요? 아. 이제 오버워치 12 가능해요. 아, 가능하죠.
님? HP 보소?
네. 아, 구상 써야겠네요. 구상 써야겠다. 근데 이게
여기 상자 하나 더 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제 오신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니 사랑해. 내 삐뽀로 TV도 좀 구독 좀.
지금 오신 분 누구죠? 뭐야.
님 삐뽀로도 좀 삐뽀로.
오신 분 누구죠? 스타주? 잠시만 볼게요. 채팅방. 네, 스타주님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유, 들켰네요.
뭐 안 누르시면 안 누르셔도 되고. 아, 뭐야 이거. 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까? 가 또? 아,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옆에 뜨는 거. 됐다, 없앴다.
님 빨리 와.
아니 근데 여기서, 아, 지금 자기장 너무 안 좋네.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이거, 야, 잠깐만.
자기장 바뀌니 이거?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누가 총 쏴, 총 쏴, 총 쏴. 야, 누가, 아, 유튜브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야, 누가 총 쏴. 뭐야, 뭐야 이거. 아, 스타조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누가 총 쏴?
누가 쏴, 누가? 내가 샷건으로 가까이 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쏴 죽여?
지금 25명 남았는데 이렇게 죽을 순 없지. 야, 밖에 있다. 누구 밖에 있다. 누구 밖에 있네요.
야, 스나 쏴라, 스나.
밖에 있네요, 누구. 전직 특수요원 캥거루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전직 특수요원 아닙니까? 또
아, 쟤 너무 듣기 싫어. 이거 봐.
오늘부터 컷 영상도 편집하려 했는데 내 기분도 좋으면 돼. 아, 편집! 좋습니다. 야, 이것도 여기 바나나 10인가 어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내 피가 너무 없다, 이거.
능구라.
아. 근데 솔직히 저는 편집 빌런이어서 편집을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진짜. 닉네임이 적어주세요.
그러죠. 학교 동아.
닉네임은 캥거루상, 캥거루상, 하, 하, 캥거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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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뭐야, 나 맞았어, 나 맞았어, 나 맞았어. 님.
오, 예, 누가 쏴, 누가, 아. 예.
야, 나 좀 살게, 나 좀 살게.
예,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와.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살려, 나 피 지금 출혈되고 있어. 나 출혈되고, 구급약이 없어요. 빨리 살려줘, 살려줘. 됐다, 됐다.
어떡하냐, 일단은?
야, 어떡하냐. 지금 포위됐는데. 야, 이거 지금,
나가봐, 일단은.
야, 이거 지금, 이거 조준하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럴까?
야, 뭐야, 아.
내가 쐈어. 내가 쐈어. <laughs>
<laughs> 오케이. 오! 존버해, 존버해? 알았어, 존버, 존버. 존버, 존버.
존버가 뭔데?
존버, 오케이, 존버.
뭔데 그게?
아, 지금 자기장 너무 안 좋은데, 존버. 아.
자기장 어떤데? 야, 우리 딱 정 가운데에 있는데?
정가운데요?
어, 정 가운데야.
무슨 정가운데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데?
여기잖아, 우리 지금.
그래?
아, 자기장 위치 너무 안 좋은데, 님들아?
야, 가운데로 좀 넘어가.
로켓 400 돌파 감사합니다. 일단은
잠깐만, 야.
나가서 뒤질 거면 안에서 순이라도 눌려야지. 아, 그럴 것 같긴 한데 일단 순이라도 좀 눌려야지. 그러고 보니까 뭐
야, 맞아, 야, 캥거루야, 캥거루야. 나 스나 좀 줘봐.
스나?
응.
왜?
내 따발총 하나 줄게. 아니, 샷건 줄까, 아니면?
튀어.
지금 말고. 이놈아.
일단은 친추 걸어주세요. 캥거루상입니다.
네, 저도 친추 걸어주세요. 삐뽀루입니다.
삐뽀리잖아, 니 닉네임.
아, 그러구나. 아, 계속 헷갈리지, 내 닉네임이. 야, 이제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자기 닉네임 헷갈리는 사람이.
야, 숙여서 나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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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야, 이거 존버 해야 되냐? 야, 한조야, 존버?
존버 인정?
한조야, 존버?
인정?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이봉주 온라인 뛰면 망하거든? 이거? 지금 차라도 타야 돼. 뭐야. 뽀삐 밖으로 보내서 heal pack. 야! Heal pack 2개! Nice!
뽀삐 누구니?
Nice!
야, 나도 하나만 주라.
Nice heal pack.
나 73밖에 안 돼. 님 하나만 줘봐. 하나 밖으로 보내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heal pack. 예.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내가 가져올게. 내가 가져올게.
오케이, 오케이. 나 차 좀 알아볼게.
차 가지고 나한테 올 수 있니? <gasps> 이게 뭔 행제야.
왜? Heal pack. 야! 두 배열! 두 배열 얻었다, 두 배열. 야! Heal pack 3개! Heal pack 3개 했다가 AR. 오케이. 안 개멋디.
나 힐백 2개다 이제.
SMG 버리고. 오케이, 좋아요. 야, 오늘 왜 이렇게 잘 풀리냐? 아, 미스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나갔네.
캥거루상님.
아, 미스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딱 아시네. 이게 재미없다.
아, 뭔 소리야.
죄송합니다. I'm so sorry. 뭐 없어요, 여기. 있네.
아이, 뭐 없네.
오, 총알 얻었다.
일단은 빨리 차를 타서, 아니 이게 차 없으면 이게 이봉주 온라인 뛰어야 된다고. 일단은 저 가는 대로.
님? 뭐 하심?
야, 여기 자기장! 야, 개꿀!
왜?
야, 집에 숨어있자. 집에 숨어있자.
여기 딱 자격이 있다.
야, 여기 딱 자기장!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 들어가, 이 집. 야, 자기장 또 이거 개오지죠, 또.
야, 이 집에 사람 우글거리는 거 아니야?
아야, 또 오지죠, 오죠.
여기 누구 오면 쏴 죽일까?
일단 야, 여기 계단, 계단 봐, 계단. 오면 싸 죽여. 싸 죽여. 숨어, 숨어.
난 배못.
야, 일단은 님들아 횡재했어요, 지금.
인정.
지금 스코프도 2배율.
잠깐만, 그러면 어차피 난 가까이서 쏠 거밖에 없으니까 사건 들고 있을까?
어허.
잠깐만, 그러면 야, 우리 둘이가 마지막으로 살아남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둘이 마지막으로 살아남으면 뭐 어떻게 되니?
공동 1등이야?
그럴 거야.
아, 그래?
뭐니, 이거?
야, 나 가방 봐라. 내 가방 보이냐? 이 황토색이 맛깔 나는 가방이?
아, 개쩐다.
2렙이야.
야, 나 지금 휴대폰 배터리 왜 이러냐? 32%인데? 이거 뭐야, 이거. 아까 40 몇 프로였는데.
개띠. <clears throat>
일단은, 뭐야. 야, AR탄 다 버려야겠네, 이거. AR탄 쓸모가 없네, 이거. AR. 야, AR탄 다 버려.
내가 쓰고 있는데, AR탄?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님 AR탄 뭔데요? AR.
AR 나 지금 30개 5개 있어. 150개 있어, 150개.
아, 진짜 나 이 소리 너무 듣기 싫어.
야, 사람들 안 오나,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왜?
뭐지 이거?
왜?
오, 게이드. 나 샷건 탄
아, 나 헬멧이 없다. 헬멧 어디 있나?
있어, 여기 1레벨. 여기 1레벨짜리 있어.
아, 1렙짜리. 있다, 있다, 있다. 뚝배기 있다.
나 2렙? 이 뚜베이 깨지지 않게 조심해라.
괜찮아. 야, 잠깐만. 여기 danger 구간? 야, 여기 danger 구간이야.
왜 여기
폭격 떨어진다. 아니야, 집안이라 괜찮을 거야.
폭격 떨어지면 뭐 어떻게 된대? 폭탄이 떨어져?
야호 바게트, 이건 뭐지?
야, 위에서, 야, 위에서.
폭탄 떨어져, 폭탄.
진짜?
어.
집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닐 거야.
야, 나무 집인데 왜 안 무너져?
사람들 안 와? 오면 바로 쏴죽이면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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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로야.
왜?
너 저기 계단 아래 봐라. 계단 아래.
아, 니가 봐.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깜깜한 게.
어, 뭐야, 뭐야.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왜 그래? 어떤 놈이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이배열 스코프.
야, 5배열 스코프는 도대체.
대단합니다. 뭐야, 뭐야, 뭐야.
폭탄 떨어진다, 폭탄, 폭탄.
어? 어? 야, 지금 9명 남았다, 9명. 1등 할 수 있어, 우리.
야, 잠깐만, 나 왜 샷건 들고 갑자기 나 머릿속에서 계속 리퍼가 스치니?
1등 할 수 있다. 시청자 다 나가고요.
딱 가운데 여기가?
시청자들 다 나가고요. 망했고요.
다 나왔어?
예, 시청자들 다 나가고요. 냐.
그리고 우리 방송 찍을 이유가 없잖아.
괜찮아.
이 뭔 짓땡을 하고 있는 거야.
일단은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괜찮고요. 야, 일단, 야, 또 danger 구간 걸렸다.
된장 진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딱 여기서 딱 가운데인 거 아니네.
왜?
야, 딴 집으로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야, 뭐, 아니야! 여기가 딱 가운데잖아.
아니야, 생각을 해봐야 조금 옆으로 쳐져 있잖아.
가운데 딱 여기 맞는데? 여기잖아, 지금.
거기가 아니잖아, 진짜.
아무튼
아무튼 일단 여기로만 안 오면 우린 성공한 거야.
우리 지금 야, 아직도 9명 남았네. 이거 미치겠네 진짜 이거.
아저씨, 여기가 우리가 새로 살 집이에요.
아, 미치겠네 이거 아직도.
알겠지?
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아래?
누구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우리 집으로?
얘 저기 있지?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아이, 한조짱 때문에 안녕하세요.
밖으로 나가게 해볼까? 밖으로 나가게 할까?
아니, 아니, 아니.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저기 안에 있거든? 안에 있거든? 아, 전화 바꿨어요. 네. 야.
암수 소리. 이 찰칵찰칵 소리 진짜.
어허.
아니 내가 나가서 쏴 질러버릴까?
나가서 쏴 질러봐. 쏴 질러봐.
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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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왔어, 나왔어. 내가 쏠게.
기다려, 기다려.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지금 나오고 있어?
나왔어, 나왔었어, 나왔었어.
나왔냐? 나왔냐?
집 뒤로 갔어, 일단.
예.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안으로 숨었다, 안으로 숨었다.
응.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쫄리냐, 쫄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님 쫄림? 님 쫄림 인정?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여? 쏴봐, 쏴봐. 야, 니 거랑 내 거랑 별 차이 없는데?
아니, 내게 이게 달려있음.
내 거 두 배로 달려있네?
아, 니 거 연발이네.
내 거 연발이야.
아, 얘 사람 왜 이렇게.
아, 나 발도 이제 얼마 없는데?
야, 아직도 9명. 야, 누구 발견했다, 발견했다.
내가 HP 조금 잘라놨거든.
아까 누구 봤다, 아까 누구 봤다.
야, 이쪽으로 들어온 사람 내가.
멀리서 쏠 때는 단발이 더 좋아. 그러니까 저격총이 단발이 더 좋아요. 야, 뭐냐 이거?
왜?
야, 잠깐만. 야, 자기장 봐. 자기장. 옮겨야 돼.
야, 야, 잘못 눌렀다, 뭐.
야, 옮겨야 돼.
잘못 눌렀어. 겜브링님, 이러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야, 옮겨야 되는데, 옮겨야 되는데.
부리님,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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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옮겨, 일단 나가.
야, 일단 나가. 이봉주 온라인 뛰어야 돼, 이거.
달려, 달려, 달려.
야, 달려. 빨리 여기. 야, 야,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쏘지 마, 쏘지 마. 야, 누가 쏴, 누가 쏴, 누가 쏴.
야, 나갔어, 나갔어. 나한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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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하지 마.
나 죽었어.
네, 오늘 이렇게 방종하도록 하겠고요.
아니야, 방종하지 말자.
아니, 배터리를 봐봐. 아, 개 아깝다. 자, 오늘 이렇게 방종하도록 하겠고요.
야, 우리 방송 얼마 안 했잖아.
재밌게 봤다면 구독하기, 댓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한 7시 반? 그쯤에 다시 할까요?
근데 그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님.
그때 완전히 다시 돌아오.
그때 치킨 뜯고 올게요. 치킨, 치킨.
네, 특히
어! 오케이.
수고했다, 띠떼또양. 띠떼띠.